안녕하세요. 불로초TV의 진해불로초입니다.
오늘 산에 왔는데요. 더덕 군락지를 봤습니다. 장난 아닙니다. 여기가 전부 다 더덕이 엄청 많아요. 본격적으로 캐보겠습니다. 더덕이 보입니다. 향이 벌써부터 진동을 하는데요. 한번 파볼까요? 생각보다 깊이 들어가네요. 뽑힙니다. 아이, 끊어졌어요. 얘도 더덕인데요. 얘도 보니까 작은 것 같아요. 이게 작습니다. 다시 묻어줄게요. 더덕 많다. 이 더덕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. 확대가. 와, 깊이 들어갔다. 와, 괜찮은데요? 에이, 꽃갱이 좀 줘봐. 사이즈 좋습니다. 이 더덕이 어디서 왔었고, 얘도 사이즈가 좀 괜찮을 것 같아요.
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여기 집중적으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더덕은 한 뿌리가 있으면 주위에 10뿌리가 있습니다. 씨를 날린 어미 더덕도 있겠죠. 와, 두 뿌리가 나란히 있습니다. 봐볼까요? 역시 짱 같은데, 아, 괜찮네요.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괜찮네요. 아, 오, 좋은데요? 향이 죽여줍니다. 더덕은 내두를 잘라서 다시 묻어주면 또 그 자리에서 자란답니다. 자르겠습니다. 또 더덕이 있죠. 아, 이건 좀 큰 것 같은데요? 가보겠습니다. 아, 좋네요. 아, 그래도 향기가 기가 막힙니다. 오, 오, 예, 야, 엄청납니다. 와, 썩들은 그렇게 안 굵은데, 아, 사이즈 괜찮나요?
아, 이건 좀 큰 것 같은데요. 아, 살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, 벌써 보입니다, 뿌리가. 와, 이거 좀 같아요. 어우, 양다리 더덕. 더덕이 자꾸 나옵니다. 많아요. 좀 밑에 있네. 괜찮네. 아, 이 싹대가 상당히 굵습니다. 싹대 굵죠. 와, 이거 기대해봅니다. 2, 3천원 뻗어 나오는데요. 와, 돌에 좀 낑겨 있어요. 아, 돌마이면 되게 큰 것 같은데. 아유, 어쩔 수 없습니다. 땡겨야지. 아, 괜찮네요. 오! 더덕이, 아, 여러 뿌리네요. 나는 한 뿌리에서 올라오는 줄 알았더만. 씨가 여러 개가 날린 것 같아요. 에이, 한 달에서 씨가 여러 개, 아, 저 씨가 이렇게 여러 개 날렸어요. <laughs> 아쉽네. 아, 상당히 아쉽네요. 대물이자고 한껏 기대했는데, 아, 아쉽습니다. 다시 묻을게요, 이걸. 영지가 벌써 이만큼이 자랐습니다. 많이 크겠는데, 이 영지들은. 벌써 이만큼 자랐네요.